어느덧 웅장원 포교선원이 1년이라는 시간을 넘어서 또 한 번의 부처님 오신 날을 앞두고 있습니다. 여러 불자님들의 불심과 응원으로 자리매김을 하게 된 것은 너무나도 감사하고 고마울 따름이지요. 이것은 분명 우리 웅장원 불자님들의 한결같이 부처님의 발자취를 따르고자 하는 굳건한 발심이 크나큰 힘이 되었으리라 믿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시절 인연이 도래해서 부처님을 호위하고 불자님들을 보호하는 금강역사를 모시게 된 것은 너무나도 중요하고 감사한 일이라 할 것입니다. 인왕이라 불리시는 금강역사는 불법과 불국토를 지키고 부처님을 호위하는 역할을 맡고 있는 매우 중요한 화엄선신에 해당합니다. 보통 사찰의 입구 금강문에 자리하시는 금강역사는 인왕보살이라고 불리기도 하며 오른쪽에는 나라현 금강, 왼쪽에는 밀적 금강께서 금강저를 들고 부처님을 호위하고 계십니다. 또한 보살도를 행하여 위로는 부처님을 호위하고 아래로는 중생을 보호하는 위신력은 정말 대단하지요. 때로는 잘잘못을 가려서 벌을 내리시기도 하는 보살의 지위에 계시는 화엄성 중의 일부이며 또 여러 보살을 협시하는 역할을 하심으로 인왕보살이라고도 합니다. 이에 따라 우리 웅장원에서는 불자님들께 금강역사 탱화불사에 동참을 권선해 드리오니 인연되시는 불자님들의 동참 바랍니다. 특히 다음과 같은 분들은 좀 더 적극적인 불사를 권하고자 하는데요. 우선 어디 하나하나 위험한 직업이 없지는 않지만 평소에 사건 사고에 노출된 분들이나 해운, 조선업, 운전, 공무직이지만 현장 출동에 직책하시는 분들, 몸이 약해서 늘 약을 달고 다니시는 분들, 경찰, 공무원 등 대민 지원 업무에 종사하시는 분들께서는 좀 더 적극적인 권선을 드립니다.